밀레니얼 Z세대를 중심으로 간편한 시청에 중심을 둔 짧고 간결한 숏폼 컨텐츠에 대한 관심과 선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디어랩인 메조미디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선호하는 동영상 컨텐츠 러닝타임은 십 대는 십오 점 오 분, 이십 대는 십오 분 등 젊은 층들은 주로 십오 분 내외의 짧은 영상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변화에 따라서 주요 미디어 기업들은 간결하지만 완성도가 높은 숏폼 컨텐츠에 대한 투자를 대대적으로 강화하면서 영타겟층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씨제이이엔엠은 이천이십 년 일월 나영석 피디와 이서진, 이승기와 같은 스타가 등장하는 금요일, 금요일 밤에와 같은 십오 분 내외의 숏폼 예능물을 제작하면서 기존의 티비 채널과 다른 특징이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엠 역시 웹툰 원작에 기반한 이십 분 이내의 숏폼 컨텐츠를 기획 제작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드림웍스의 공동 설립자인 제프리 카젠버그와 전 이베이 씨이오인 맥 위트먼이 설립하고 디즈니와 엔비씨 유니버셜 등이 투자한 퀴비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Watching these never faded to outer
퀵과 바이트를 조합한 퀴비는 모바일로 영상을 소비하는 유저들의 행동 패턴을 파악해서 언제 어디서나 이동하는 순간에도 내용을 끊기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십 분 미만의 숏폼 컨텐츠 스트리밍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퀴비의 가장 큰 특징은 스마트폰에서 세로 방향으로 돌려도 영상이 잘리지 않는 이른바 turnstile 방식으로 재생한다는 점입니다. 넷플릭스의 경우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일 회 러닝타임 십오 분의 숏폼 컨텐츠 시리즈물인 It's Bruno를 선보인 바 있는데요. 이는 주로 한 시간 이상의 롱폼 컨텐츠에 집중하던 넷플릭스의 새로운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숏폼 컨텐츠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주요 아이티 기업들은 숏폼 영상 제작에 특화된 저작 툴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블로그형 숏폼 동영상 편집 기능을 담은 모먼츠를 선보였는데요. 몇 번의 터치만으로 간단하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고 위치나 상품 등 각종 정보는 영상 위에 스티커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글이 디아이와이 학습 영상 제작 및 공유 목적으로 선보인 텐지는 일 분 이내 영상을 제작하고 공유할 수 있는 영상 플랫폼으로 쉽고 편리한 영상 제작을 통해서 이용자들이 학습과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텐지가 다룬 분야는 주로 아트, 쿠킹, 디아이와이, 패션, 뷰티, 라이프스타일 등으로 주로 댄스나 음악 영상 중심인 틱톡과 차별화되고 있습니다. 텐지는 또한 필터나 효과 등 다양한 영상 도구를 통해서 비전문가도 고품질의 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숏폼 컨텐츠 인기에 따라서 광고 상품도 숏폼 형태로 출시되고 있는데요. 틱톡은 천이십 타겟을 중심으로 해시태그 챌린지로 참여와 공유를 유도하면서 영타겟의 흥미를 유도하고 있고, 트위터는 육십 초 이내 영상 광고를 통해서 일반 프로모션 트렌드 광고 대비 세 배 높은 클릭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짧은 동영상이 긴 동영상보다 광고를 붙이기가 좋아서 수익성이 더 높다고 말하면서 숏폼 동영상 분야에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국내 사업자 간 경쟁도 뜨거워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숏폼 콘텐츠가 동영상 시장의 대세로 자리 잡으면서 이에 따른 다양한 광고 상품과 기업의 마케팅 활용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가튜브로 불리는 유튜브가 계속 이 시장의 리더로 자리매김할지 아니면 틱톡과 같은 숏폼 컨텐츠 플랫폼에게 자리를 내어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